수학 수 이 지수 교과공통문제 오 번입니다. 오 번 문제는 지금 지수법칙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인데, 지수법칙이다라는 게 어떤 거였냐면 마지막으로 m과 n이 실수일 때까지 전부 다 그냥 확장을 시켰다라고 하자. 그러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, a가 영보다 크고 b다라는 것이 영보다 클 때 x, y가 실수면 a의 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이다라는 거는 a의 x 플러스 y제곱. 자, 그 다음에 ax제곱의 전체 y제곱이다라는 거는 axy제곱. 그 다음에 에이비의 x제곱이다라는 거는 a의 x제곱 곱하기 b의 x제곱. 그 다음에 a의 x제곱 나누기 a의 y제곱이다라는 거는 a의 x 마이너스 y제곱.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야. 그러면 이러한 개념을 통틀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일 번 문제는 이의 세제곱 나누기 이의 사제곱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이 되겠지. 따라서 이 값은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의 십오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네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마이너스 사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, 그렇다는 거는 지금 우리가 쓰기를 마이너스 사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 라는 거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분의 일, 즉 십육분의 일이다 라고 적을 수가 있을 거고, 삼분의 일의 영 제곱이다 라는 거는 우리가 일이다 라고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이 제곱의 세제곱이다 라는 거는 이분의 일의 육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육십사분의 일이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지. 따라서 나는 두 개를 곱하고 그 다음에 얘네 두 개를 더할 거기 때문에 계산을 한번 해보면 결국에 십육분의 일 더하기 육십사분의 일이니까 육십사분의 오다라고 적을 수가 있겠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을 한번 생각해보면 삼 번은 이의 네 제곱 나누기 팔이다라는 건 결국에 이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이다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다. 따라서 이 값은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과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이다라고 적어주면 이 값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나온다라는 얘기네. 따라서 삼 번의 정답은 이분의 일이다라고 적을 수 있다라는 얘기지.
자, 그 다음에 사 번 생각해보면 삼분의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라는 거는 지금 분모 분자를 역수취해서 사분의 구다라고 적을 수가 있을 거고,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라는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분의 일 요놈이 나왔을 거고, 요놈 전체 영 제곱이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 값은 그냥 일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지. 따라서 사분의 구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이 값이 사분의 십삼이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얘기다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일 번은 이의 십오 제곱, 이 번은 육십사분의 오, 자, 그 다음에 삼 번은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사 번은 사분의 십삼이다 라고 적을 수가 있겠다.